아, 네, 안녕하세요. 블로그나 유튜브에서 몇몇 분들이 질문을 해주셔가지고 지금 만들고 있는 영상이고요. 제가 그 매번 마켓 마감하고 각 섹터별로 이렇게 몇 프로 하락하고 상승했는지 보는 곳이고요. 네, 여긴 피델리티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곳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섹터별로 색깔로 보여주고, 어, 전체 S&P 오백 얼마나 올라가고 이런 거 보여줘요. 그리고 여기 플러스 사인 있잖아요. 이거를 클릭하면은 각 더 세분화된 그 섹터를 볼 수가 있어요. 인더스트리를요. 그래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어, 아이티 같은 아이티 섹터 같은 경우 금요일 날 많이 하락을 했어요. 그럼 여기서 인더스트리가 여섯 개 있네요. 그러면 또 이 여섯 개 이렇게 구분 지어져요. 그래서 누가 많이 하락했고 누가 많이 상승했는지 이렇게 간단하게 한눈으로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피델리티에서 이거는 가입을 아, 회원이 아니어도 가입, 여기에 어카운트가 없어도 다 쓸 수 있는 거고요. 이렇게 섹터 뉴스도 나오고 리포트도 나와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도 가입을 안 해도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보면 뭐 중국이 어, 새로운 규제를 이제 발표했는데 뭐, 예, financial 그 금융회사들 좀 더 이렇게 컨트롤하는 거, 예, 요거를 발표했습니다. 그럼 그 뉴스를 여기서 읽을 수도 있어요. 이 뉴스 같은 경우도 오른쪽 클릭해서 한국어 번역을 누르면은 이게 번역이 좀 되거든요. 그러면 어느 정도 뜻은 볼 수 있어요. 네, 이거는 제가 여기 나와 있듯이 예, 로그인을 안 하고도 충분히 볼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여기에 미국에서 계좌 가지신 분들은 더 이제 좀 볼 수 있긴 한데 이렇게 클릭도 해볼 수 있고, 음, 예를 들어서 뭐 아이티 해가지고 각 이 섹터가 어땠는지 그 세-, 여기를 클릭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게 차트가 나와요. 뭐 일 년치, 삼 년치, 십 년치 어떻게, 어, S&P 오백을, 어, 아웃퍼폼 했는지 나오고, 지금 이렇게 비즈니스 사이클, 지금 우리가 어디쯤에 있는 건지, 어디에 좋고 어느 그 사이클에서 뭐 좋고 나쁘고 이런 거 있고, 또 인더스트리 또 자, 자세히 나와요. 이렇게 와이티디, 어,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삼 일까지, 아, 요건 구월 십일 일까지 나온 거, 음, 뭐 일 년치, 삼 년치, 오 년치 나오고, 근데 여기서 Find Investment를 들어가게 되게 되면요, 음, 여기에 다양한 회사들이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회원 가입을 해야지 알 수 있어요. 네. 그리고 요거를 검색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되게 쉬워요. 그냥 구글 들어가신다면, 어, 제가 이걸 늘려서, 네, 여기 구글 창에 가가지고요. 여기 제가 방금 쳤던 건데요. 네, 이렇게 Fidelity S&P 오백 Sector Fund Performance 치면은 요건 다 ad로 된 건 광고니까 스킵하시고 바로 위에 거 요거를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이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그림에도 이렇게 뉴스 같은 경우, 경우도 여기 View More Sector News 있잖아요. 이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여기에 또 다양한 뉴스들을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하루에 무슨 일이 일어난지 궁금한 거 이렇게 넥스트도 눌러가지고 보- 클릭해서 볼 수 있고, 음, 여기 뭐 옵션도 볼 수 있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어떻게 되는지 클릭을 해볼게요. 그런 다음에 여- 영어가 좀 불편하면은 어떤 옵션 트레이딩이 있었는지 또 지금 나타내고 있는 기사거든요. 구월 십 날 로이터에서 나왔네요. 그럼 요거를 클릭한 다음에 크롬이에요. 그래서 한국어 번역 이렇게 되면은 자세하게 뭐 조금 뭐 번역에 오차가 날 수는 있지만 어느 정도의 어, 대략적인 느낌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많이 확인을 해요. 그래가지고 섹터별로 섹터별로 들어가서 아이티 같은데 이렇게 어, 인더스트리 찍어 가가지고 뭐 이거를 클릭해 가지고 네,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. 네, 그러면은 앞으로 이거 참고하실 분들 참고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